안녕하십니까. 월요일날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관심 종목 보기 전에 금요일날 종목 중에서 에스코넥은 매수가를 안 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볼 게 없었고, 파티게임즈가 장중에 만 육백 원을 매수가를 세 차례 정도 녹여줬기 때문에 매수는 됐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 한번 급등이 한번 나왔었죠. 이거는 이제 수익 매도가 이제 완료됐으니까 이건 이제 심하게 하는 걸로 하고, 음 그리고 아마 급등주 매매하는 게 여간 힘들지 않을 겁니다. 뭐 금감원에서 자꾸 쳐다보는 것도 그렇기도 하지만, 어, 기껏 올려놓고 나서 뭐 해당 사항 없다고 자꾸 뉴스를 내보내면서 이제 종목들이 어, 투매기가 나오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자, 금요일, 금요일장에서 이게, 어, 특이점은, 음, 코스피는 그냥 무조건 삼성전자입니다. 그죠? 어, 그리고 코스닥은 아직도 외면받고 소외받고 있는 그런 시장이고, 그게 특징이죠. 아직까지도 추세 전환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 외인하고 기관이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수, 수급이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뽑아야지만 이게 추세 전환이 되는데 그 수급이 없어요. 기관은 왜 이렇게 팔아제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연일 매도세만 나오고, 예, 코스닥에는 아직까지도 수급이 없습니다. 아주 지저분한 장입니다. 자, 월요일날 관심 종목은 동국제강하고 일진머티리얼 이거 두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음, 백 퍼센트 수급매매 기법 종목은 아니고 약간 좀 짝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적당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수급매매 기법 종목은, 어, 기법 전수반 회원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이 퍼센트 부족한 짝퉁으로만 좀 드리겠습니다. 뭐 손절만 자꾸 하시면 되니까, 예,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 자, 어쨌든 지난주 금요일인가 목요일인가 수급매매 기법 그 일종의 대박주 매매 기법으로 노릴 수 있는, 어, 기법을 가지고 제가 한번 장중에 뭐 검증을 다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마흔일곱 번, 마흔여덟 번 매매에서 한 번 손절 나가는 그거를 제가 다 검증을 다 시켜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수급매매 기법을 하고 있고, 어쨌든 수급매매 기법이 지금은 리스크가 없는 상태에서 매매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가 우량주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수급매매가 오히려 더 잘 맞는 거죠. 지금 장세가 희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코스닥이 좀 빨리 좀 돌아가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 몇 명이 진짜 들어온 장이죠. 근데 어쨌든 동국제강하고 일진 머티리얼즈 두 종목 보는데 매수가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진 머티리얼즈 보면은 여기, 아, 황금라인 보이죠? 만 오천오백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인이 만 오천삼백 원, 예, 두 라인에서 노리시고요. 예, 손절가는 만 오천 원 깨지면 그냥 손절하고 나오면 되겠죠? 어, 만 오천 원 깨지면 손절을 잡고, 음, 오후장까지 기다렸다가 매매하셔도 됩니다. 매수가면 무조건 하시면 되니까. 그 다음에 동국제강. 자, 요 종, 요 종목은 이제 매수가를 잡아야 되는데, 음, 이게 이제 자, 이게 이제 갭이 여기서 뛰어서 올라갔고, 일단은 오일선이랑 이평선을 지금 기준에서 봤는데, 이거는 삼 분봉으로 잡기가 좀 애매모호합니다. 네, 삼 분봉으로 잡기가 진짜 애매모호해서 어, 이걸로 좀 설명드리기 좀 뭐해요. 어쨌든 매수가는 정확히 얘기해드리면 만 삼천삼백 원에서 만 이천팔백 원 정도까지 두 번 정도 나누어서 하시는 거죠. 만 이천구백 원 정도. 어, 십일선, 오일선에서 한 번, 십일선에서 한 번. 이게 얼마 안 되니까 만 삼천삼백 원, 만 이천구백 원에서 이렇게 두 번 해보시고, 이 기준 양봉이 깨지면, 예, 손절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거 깨지면. 그러니까 이 저가가 어, 만 이천육백 원이네. 만 이천육백 원 터치하면 그냥 매도한다 생각하시고 손절한다 생각하시고, 만 삼천삼백 원하고 만 이천구백 원에서 좀 분할을 좀 보시고, 또 오후장에까지 역시 매매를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동국제강하고 일진머티리얼즈 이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어쨌든 급등주는 저도 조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테마주들이 제대로 올라온 테마주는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종목들 외에는 테마주들이 다 좀 어정쩡합니다. 아니요. 뭐 약간 좀 지저분하다, 그러니까 설명이 진짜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경선이 아직 시작이 안 됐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대선주들은 월 말 정도, 이번 달 말 정도 가면 이제 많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대선주도 한번 보시는데, 일단 지금 테마주는 어, 사 차 산업혁명 어, 육성 기대감으로 올라온 종목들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음, 관심 있는 분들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지금 이제, 어, 아직까지는 이 수급매매 기법은 공식적으로 전수가 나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리딩만 좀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직장인분들 딱 세 종목만 로테이션 계속 해드리고 있죠. 어, 그래서 잘만 따라 하시면 정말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초보자도 하기도 좀 좋고, 나중에는 공식적으로 이제, 음, 전수가 하는 날이 분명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전수할 건 아니에요. 왜냐면 너무 잘 맞거든요. 이제 수급매매 기법이 한 가지가 아니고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중에서 이제 대박주로도 나눌 수가 있고, 음, 대박주라는 거는 비중을 그냥 과감하게 실을 수 있는 걸 대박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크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단타로, 어, 비중을 얼마든지 실어서, 실어서 들어갈 수 있는 거를 대박주 매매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조만간에 다음 달 정도면은 예정을 잡아서 할 예정이라서 그때 한번 다시 이제 공지를 하는 걸로 하고, 계속 리딩을 하고 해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급등주 가지고 매매하기 힘드시면요, 지금 같이 하시면 돼요. 지금 가장 좋은 때입니다. 왜냐면 우량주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코스피 지수는, 어, 끝도 모르고 이제 계속 올라가는 상태에서 코스, 코스닥은 지금 가지도 못하고 있죠. 근데 이게 지금 음, 중소형 우량주 가지고 그 다음에 우량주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맞고 있다라는 거지, 현 시점에서. 어, 그래서 어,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지금 같이 하시면 딱 좋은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히든카드로 지금 한 종목 딱 들고 저기 막 음, 매집하시라고 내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것도 절호의 기회니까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기회 되신 분들은 같이 참여를 하시면 정말 좋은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 금요일날 수급매매 기법을 매도된 거는 풍산하고 삼성물산. 어, 삼성물산은 종가에 그냥 짧게 보고 매도가 됐고, 그다음에 풍산은 바닥권에서 원래 더 보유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은 그냥 매도 처리하고 다시 잡으려고 이제 어, 완료 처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두 종목이 수급매매 기법상으로 매도가 됐고 이제 신규로 또 매수가 됐습니다. 자, 월요일날도 어, 수급매매 기법 바로 매수될 종목이 있고 뭐 잡을 종목은 널려 있으니까 바로 참여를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